오늘 이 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인데요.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교독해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너희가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 그 주변에 있는 지형 지물을 참 많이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넓은 들판을 보시면서 어, 가라지의 비유도 하셨, 가라지 쭉정이 비유도 하셨고요. 밭에 감추어진 보화, 또 씨 뿌리는 자의 비유처럼 길가밭 돌짝밭. 그러니까 농촌 배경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비유로 말씀하셨고요. 또 이들은 목축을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도 주님이 그걸 들어서 설명했어요. 왜냐하면 그래야 좀 더 이야기가 편하니까. 이스라엘은 삼 대 나무가 있어요. 첫 번째가 감람나무, 올리브가 있고요. 두 번째는 무화과나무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포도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포도나무, 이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한 이스라엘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나무인데, 오늘 본문에도 포도나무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원나무와 가지, 포도나무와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님은 포도나무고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일 절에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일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라. 아멘, 아멘. 나는 참 포도나무다. 참 포도나무라는 말은 좋은 포도나무라는 거예요. 극상품의 나무를 뜻합니다. 여러분, 과실수는 관상용의 묘목이 아닙니다. 유실수죠. 열매를 거둘 수 있어야 됩니다. 좋은 포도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잖아요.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한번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자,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대요. 그리고 너희는 내 뭐가 되리라? 제자가 되리라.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 뭐, 어, 제자는 주님을 따라다닌다고 해서 제자가 아니에요. 모름지기 제자는 열매 맺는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 삶 속에 어, 열매 맺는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열매는 뭐냐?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냐? 열매를 못 맺으면 어떻게 되냐? 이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는데 따라합시다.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열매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선 하나님의 말씀이 계명으로 나옵니다. 주님이요, 어, 아버지의 계명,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서 주님이 하나님 안에 거하셨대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안에 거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성경 봅시다. 십 절입니다. 십 절 읽어볼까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했던 주님이 하나님 계명을 지켜서 그래요. 그러면 우리도 주님의 계명을 지키면 주님 사랑 안에 머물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들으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말씀에 말씀하신 방법대로 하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곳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순종은 그런 거예요. 순종은 하나님의 방법을 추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까지 나아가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어, 여리고성을 돌죠. 하루에 한 바퀴씩 돕니다. 이걸 육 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몇 바퀴 돌아요? 일곱 바퀴를 돕니다. 아, 굳이 일곱 바퀴까지 돌 필요 있나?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그냥 무너져라 외치면 되지 않을까? 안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루 한 바퀴, 마지막 날에 일곱 바퀴 하라 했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리고를 돌아라. 아니, 그냥 우리끼리 돌면 되지 않나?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으로 말씀하신 곳까지 나아가는 것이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뭐로 만드셨을까요? 포도주로 만들었어요. 그때 종들에게, 하인들에게 시키잖아요. 물을 항아리에 채워라. 어디까지 채워라? 아기까지 채워라. 중간까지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이까지도 아니에요. 아기까지, 끝까지 채워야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자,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리고성이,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근데 성경은 무너졌어요? 안 무너졌어요? 무너졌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돌았는데 무너지지 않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하신 대로 시켜, 시켜서 다 했는데 안 무너졌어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순종일까요? 불순종일까요? 여러분, 이걸 혼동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항아리에 물을 채웠어요. 아기까지 채웠어요. 떠다 주라고 해서 떠다 줬는데 이게 포도주가 아니라 맹물인 거예요. 우리는 포도주로 기억하고 있는데 어 이게 딱 줬는데, 야, 왜 물을 가지고 와? 지금 장난하는 거야? 이렇게 연회장이 화를 냈다고 합시다. 그러면 하인들은 순종한 거예요? 불순종한 거예요? 순종한 거죠. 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결과 또 놀라운 결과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과와 상관없어요. 결과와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까지 가는 것이 뭐다? 순종이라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면 기적이 나타나요. 순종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진짜 기적이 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 기적은 결과가 아니에요. 과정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과정이 기적인 것이죠. 한 선교사님이 계셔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요. 공산국가에서 사역하고 그 다음에 무슬림, 그 이슬람 국가에 가서 사역을 했어요. 이십 년 동안 했어요. 근데 결실을 하나도 못 맺었어요. 몸에 병이 생겼어요. 그래서 귀국을 했어요. 생각해 보니까 이십 년 동안 한다고 했는데 한 명도 구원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육신의 질병만 안고 돌아왔어요. 그러면 이 선교사님은 성공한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모르겠어요. 이십 년 동안 했는데 한 명도 없어요. 그러면 이분은 성공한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성공한 거예요. 성공한 거예요. 맞아요. 그분은 이십 년 동안 결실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 머물렀어요. 그게 순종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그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면 눈앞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 할지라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상급이 있고 열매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기억할 게 뭐냐? 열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열매 맺는 제자는 어떤 제자냐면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던 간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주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주님이 이렇게 해라, 일곱 번 돌아라, 그러면 일곱 번 도는 거예요. 일곱 번 씻어라, 그러면 일곱 번 씻는 거예요. 결과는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순종하는 그 자체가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결과만을 보고, 야, 잘 되면 이거 하나님의 역사구나, 잘 안 되면 이것 봐라, 이거는 뭐, 어? 우리가 하려고 하니까 안 해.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결과를 보고 순종의 성, 성패를 가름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순종하는 과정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제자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냐? 주님은 분명하게 열매 맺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에게도 일러주셨는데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게 됩니다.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아니, 그러지 않겠어요? 나뭇가지가 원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는 거 아니겠습니까? 순종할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가지 스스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꼭 이 가지는 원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우리가 오 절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열매를 많이 맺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나를 떠나서, 보여주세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뭐 할 수 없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여러분, 주님 없이는 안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 없이는 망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 없이도 잘 돼요. 이건 축복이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하지 않는데 교회가 막, 어, 교인들이 늘어나고 교회가 막 건축하고 그래요? 그걸 부흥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주 없이는 살 수가 없어야 돼요. 찬송가도 있잖아요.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주님 없이는 우리는 설 수가 없어야 돼요. 이게 정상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주님 없이도 잘 살아요. 저도 그런 경험 해봤어요. 주님이 내 곁에 계시지 않아도 교회가 부흥해요. 아, 성도들이 점점 늘어나요. 사역들은 좀 더 많아져요. 근데 내 곁에는 주님이 없어요. 와우.
그때 이 상실감, 야, 내가 이 앞에 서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야, 이거 정말 거짓되고 위선되고 너무너무 괴롭더라고요. 이 자리에 선 게 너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왜요? 주님이 거하지 않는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데. 그런데 사람들은 야, 저 사람 젊은 사람 참 인격적이다 하고 뭐 그렇게 칭찬하는데, 그게 저를 굉장히 힘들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을 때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맞아요. 그런데 교회가 어떻게 움직여집니까? 일 년에 공동회하고 그 계획한 대로 다 하잖아요. 물어보지 않잖아요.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어, 그 다음에 계획대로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성령님이 원하는 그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할렐루야. 저도 후반기 사역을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뭐 여름 사역도 그렇고, 뭐 계획대로는 딱 이미도 그 뭐 그 여름 정교인 수련회 장소도 딱 잡아놨었는데, 아, 이게 아닌 것 싶어요. 다시 전화했어요. 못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길이 무엇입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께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요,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내가 붙어 있다고 안심해서는 안 돼요. 붙어 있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이 절에 나와요. 이 절 같이 한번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아멘, 아멘. 무릇 내게 붙어는 있어요. 그런데 뭐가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그럴 때 농부이신 아버지가 그걸 뭐 해버린다고요? 제거해 버리더라는 겁니다. 지금 안 붙어 있는 게 아닙니다. 붙어 있지만 열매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 가지를 제거합니다. 그 가지가 어떻게 됩니까? 육 절입니다. 육 절 한번 볼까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땔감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과실수, 유실수는 열매를 맺기 위함인데 그거 떨어진 가지를 가지고 뭐 가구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은 땔감에 불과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버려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붙어 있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돼요. 내가 붙어 있으니까 안심해서는 안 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교회 다닌다, 다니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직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봉사를 하고 있다, 그것이 주님께 붙어 있다라고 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 붙어 있다라고 하는 건 뭐냐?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다시 봅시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말씀이 두 번째로 나와 있는데 읽어봅시다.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열매 맺는 가지는요, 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신대요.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제거해버리고 열매 맺는 가지는 깨끗하게 한다, 한다는 것이죠. 둘 다 가지치기를 한대요. 가지치기. 하나는 열매가 없어서 가지치기 하는 것이고, 하나는 더 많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가지치기 한대요. 가지치기는 고난입니다. 고난. 여러분, 똑같은 고난처럼 보이지만 목적이 달라요. 목적이 달라요. 제가 충북 영동에서 전도사 생활할 때 과수원하는 집사님을 한번 가서 봤어요. 복숭아도 달려있고 사과도 달려있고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을 처음 봤거든요. 제 시골에는, 아니, 제 고향에는 있는 게 무화과, 석류, 대추밖에 없었어요. 사과, 배 이런 건 없었어요. 사과, 복수 이런 건 없었어요. 그건 가게에만 있었지 나무에 달린 적은 그때 처음이었어요. 너무나 황홀했어요. 근데 사과나무에 사과가 달렸는데요, 많이 달렸어요. 이야, 이놈들 크면 잘 어, 좋겠다. 많이, 많이도 맺혔네 했더니 갑자기 이 집사님이 많이 달려있는 가지에서 사과를 따서 버려버리더라고요. 조그마한 거를. 근데 보니까 상한 것도 아니에요. 벌레 먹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사과를 따서 버려버린 거예요. 그럼 물어봤어요. 집사님, 이걸 왜 버립니까? 이거 괜찮은 건데 왜 버려요? 집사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많이 열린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상품 가치가 떨어진대.
제대로 된 게 상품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햇빛을 받으니까 위에가 벌겋잖아요. 밑에는 안 되잖아요. 밑에 은박지를 깔아요. 그러면 햇빛이 반사돼 가지고요, 밑에까지 벌겋게 됩니다. 아, 이게 지혜롭더라고요. 아, 그렇게 해서 이 사과를 만드는데, 야, 그래서 가지치기 한다는 게 뭐냐면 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걸러내게 하더라는 거예요. 걸러내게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주가 있는데요, 진주가 크리스탈이 있고요, 담수가 있어요. 크리스탈은 이미테이션입니다. 이렇게 막 깎아서 일, 그 크리스탈을 만드는 거예요. 진주처럼 만드는 건데 나중에 이게 변색이 됩니다. 근데 담수는 달라요. 담수는 조개 속에 넣는 것을 담수라고 하는데 이게 자연산이 있고 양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 크리스탈로 만든 진주는 아주 크기가 일정한데 담수로 만든 것은요, 크기가 달라요. 다 이게 조개가 만든 거니까 모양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고 그렇게 다릅니다. 그런데 양식하는 걸 보니까 그 조개에다가 모래 같은 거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 <laughs> 여러분 그러지 않겠어요? 그 조개살이 얼마나 부드러운데 거기다가 모래 하나 들어오니까 아, 너무 이게 막 거칠거칠하고 힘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조개가 여기서 이제 뭐, 어, 그 탄산칼슘이나 단백질 같은 것을 분비해 가지고 그거를 계속 덮어요. 너무 나를 아프게 하니까 덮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덮고 덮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진주가 되더라는 거예요. 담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진주를 조개의 눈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조개의 눈물. 계속 아픔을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게 조, 진주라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가 없는 가지는 아예 잘라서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열매가 맺혀진 것은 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고난을 잘 해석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 안에 붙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고백이 뭐냐면 내 힘으로는 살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내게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여러분, 열매가 뭐냐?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하신 방법과 말씀하신 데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결과는 우리 몫이 안에, 우리 몫이 안에. 결과가 좋게 나오든 나쁘게 나오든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 말씀에 열매 맺는 거예요. 열매 맺는 제자는 달리 말하면 순종하는 제자입니다.
깊은 곳으로 가라 했으면 깊은 곳 가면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 그물 던져라. 왼쪽에 던져놓고 왜 없어요 할 필요 하면 안 돼요. 오른쪽에 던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백오십삼 마리 일오삼을 잡았잖아요. 근데 안 잡히면 어때요? 던지는 것 자체가 순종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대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을 한번 불러볼까요?